됐나? 가자. 저거 뭐야 저거. 잠깐만요. 미친. 자, 이번에 게임은 Dead Mall이고요. 쇼핑몰에 가가지고 가능한 많은 선물 상자를 모아야 되나봐요. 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차로 내가 이렇게 왔나봐. 아, 선물을 찾아가지고 여기로 와야 되나봐. 그러네. 오케이, 완전 느낌은 좋은데? 됐지? 여기 3개다. 여기 선물 엄청 많은데? 이거 가지고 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제가 지금 패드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어가지고 좀 불편한 면이 있어도 조금 참아주세요. <laughs> 벌써 6개나 모았어. 근데 이 정도면 금방 모으겠는데? 따로 막 이상한 것도 없고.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직 몰라. 나중에 선물 다 옮겼는데 갑자기 깜놀 이런 거 막 나올 수도 있어. 아무튼 여기 크리스마스 때 쇼핑몰을 온 기분이라 너무 좋긴 하네요. 백화점 막 온 기분이야. 다 됐지? 다시 가자. 다시 차로 가서 옮기고 또 선물을 다시 가져와야 되나봐. 아, 이게 색깔별로 다른가봐, 포인트가. 그래서 황금색으로 된 게 제일 많이 주나봐. 초록색은 25. 근데 뭐 내가 훔치는 것도 아니고 왜 차로 바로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이게 내가 훔치러 왔나봐. 아무튼 좋아요. 여기도 거의 다 털었어. 됐나? 가자. 저거 뭐야 저거. 잠깐만요. 미친. 이거 어떻게 해, 얘 어떻게 해. 나 집에 갈 수 없나 지금? 그 산타가 쫓아오는데? 할아버지 산타 어떻게 가? 아, 지금 탈출하는 거구나. 잠깐만, 이거 좀 빠른데? 아, 산타 할아버지 잠깐만요. 자, 카트 가져와야 돼, 카트. 내가 훨씬 더 빠르거든? 잠깐만, 잠깐만. 운전, 운전, 운전. 아, 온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여기로 갈 수도 있어. 막 숨겨진 그런 룸인가봐. 직원들 전용 통로.
오케이, 여기 직원들 전용 그거 거긴가봐. 일단 나가. 여기로 왔네. 어째 너무 빨라 지금. 잠깐만. 또 오겠지? 금색깔인 것들만 다 가져. 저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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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아이, 떨어졌어. 아이. 근데 카트 움직이면 안 되는데. 잠깐만, 가져가. 둥글게, 둥글게. 챙겨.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도 선물은 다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일로 와봐. 오케이, 둥글게, 둥글게. 됐다. 아, 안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좀 돌다 와야겠다. 잠깐만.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한 명 더 안 나오겠지? 두 명 안 돼? 두 명 너무 많아. 진짜 많아. 가자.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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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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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다시 여기잖아. 잠깐만. 저기도 털어야 되는데? 잠깐만. 오, 랄랄랄랄랄랄랄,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점점 빨라지는 거 아니야, 이 친구? 잠깐, 아까 전에 여기 털은 거 아니야? 잠깐만. 아, 그러면 카트 놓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는데? <laughs> 죽었어. <laughs> 뭐야. 와, 이 사람 다 찾아가지고 했나봐. 대박인데? 이번에 진심 모드로 간다. 진심 모드로. 다 모조리 찾아내가지고 바로 그냥. 근데 내가 볼 땐 비싼 것들 위주로 가는 게 맞거든? 그래, 웬일로 조용하다 했어. 누군가가 무조건 쫓아왔텐데 웬일로 조용하다 했다니까? 아니, 금색깔들 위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은 저 친구 나타나기 전에, 여기가 개꿀이거든, 여기? 저 친구 오기 전에 최대한 모든 거를 이제 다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다 됐나? 한 자리 남았다. 가는 거야. 근데 저 친구가 언제 나온지 알 수가 없어. 아마도 처음에 이 선물을 주고 그 차에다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 아무튼 저 친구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는데 일단 빨리빨리 일단 또 털러 가자. 일단 저기는 거의 다 털었어. 저기는 많이 먹을 게 없어. 여기로 와보자. 노래는 괜히 좋아가지고 그냥. 노래 좋으면 뭐해. 무서운 산타가 쫓아오는데.
여기 숨겨진 비밀 통로에도 뭐가 있을 것 같거든? 뭐가 있지 않을까? 어, 샷다 내린 거다. 아, 전원이 내려갔을 때 이걸로 하는 거구나. 어, 근데 이번에는 그 친구가 안 나온다? 왜? 아까 전에 보였는데 지금 왜 안 보이지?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뭔가 뭘 빨리빨리 하라는 것 같은 그런 브금인데 심상치 않은데? 뒤에 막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니지? 괜히 막 어? 따라오는 것 같단 말이야. 오케이, 이것만 하고 나가자. 안전방으로. 이번엔 죽지 않고 정상적으로 나가기. 오케이, 나 나간다. 오케이, 500원 500포인트 이 정도는 됐어. 가자. 이 쫓아오나? 안 쫓아오는데? 뭐야? 아까 전에 그렇게 쫓아오더니. 나가자. 오케이, you escaped. 그리고 525달러의 물품과 걔 이름 뭘로 하지? 곰으로 할까? 걔 이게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그게 있나봐. 아니 대체 이게 <laughs> 이거 얼마야? <laughs> 와, 진짜 많이 했다. 이 사람 뭐야? 아무튼 3,000달러 이 정도 해도, 아, 1,000달러 넘어가는 게 완전 잘하는 거거든요? 나는 525달러인데 그 366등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그냥 내가 366등인 거 보면 대부분 다 안전방으로 이제 했다는 것 같은데. 아무튼 Dead Mall이었고요. 네, 무난하게 재밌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